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죄라는 거 여러분 우리 많이 배웠었어요. 하마르티아라는 단어죠. 과녁을 벗어나다. 큰 과녁이 있는데 여기가 백 점이라고 한다면 죄는 뭐냐면 이 백 점에 맞지 않은 모든 과녁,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 보시기에 죄다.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라는 단어 문장을 우리가 이해해야 될 때 먼저 이해해야 되는 건 바로 이거죠. 죄가 무엇인지. 여러분, 죄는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모든 행위, 모든 말, 모든 생각, 모든 판단, 모든 행동, 결정이 다 성경은 죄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죄라는 것을 우리가 간단하게 두 개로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죄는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모든 상태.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결과죠. 하나님의 뜻을 벗어났기 때문에 하나님과 단절돼 버린 상태. 그것이 죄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길이라는 거, 죄인의 길이라고 했으니까 길이라는 단어도 우리가 한번 같이 살펴봐야 되는데 테레크라는 단어입니다. 도로, 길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성경에서 사용된 길, 테레크라는 의미는 도로, 길, 뭐 이런 의미도 있지만 여행하다, 걷다, 밟고 있다, 밟고 서다 뭐 이런 의미도 있어요. 그런 의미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되는 의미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태도, 습관이라는 단어의 의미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테레크라는 단어를 우리가 정리를 좀 해보면 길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이 날마다 걸어가는 어떠한 길이라고 은유적으로 표현할 수 있고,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여러분이 날마다 하는 행동, 태도, 반복적으로 하는 습관들을 테레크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벌써 두 가지를 나눴어요. 죄에 대해서 나눴고 길에 대해서 의미를 우리가 한번 같이 살펴봤어요. 그러면 죄인들의 길이 뭐냐라는 걸 우리가 정리하고 넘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죄인들의 길이 뭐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뜻, 말씀이 아닌 삶의 태도와 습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죄인들의 길이라는 문장의 의미인데, 설명하기 전에 반대 의미를 한번 우리가 먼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여러분 다 아는 단어지? 의롭다, 올바르다, 곧다, 뭐 이런 의미의 단어예요. 그래서 의인은 누구예요? 모든 것에 하나님께 묻는 사람들. 여러 가지 좌우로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유혹하는 것들이 있고 많은 판단할 거리가 있지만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묻고 직진하는 사람들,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올바르게 걸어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의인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성경은. 그런데 이거는 두 가지 의미를 포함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지만, 두 번째 더 중요한 것, 그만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윤리적인 인간관계, 쉽게 얘기해서 이런 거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에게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이웃과 내 옆에 있는 친구에게도 동일하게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고 살아가는 것. 우리 학교의 가르침대로 얘기하면 삶으로 믿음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의인이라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돼요. 그래서 악인의 길을 정리했던 것처럼 의인의 길도 한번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과 사람 앞에 올바르게 살아가는 것. 중요한 거는 여러분 단어 꼭 써놓으세요. 하나님과 사람 앞에. 하나님에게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차티크, 의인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의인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돼요. 그럼 우리가 질문을 해봐야지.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 이 말씀을 그냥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쁜 친구들하고 어울리면 안 되는 거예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린반 가면은 뭐 게임하는 친구들하고 어울리지 않는 거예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고. 단순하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죄인이라는 것은 너무나 명확한 명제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멀리하는 거예요. 멀리하는 거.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거, 죄인들의 길이라는 것을 저는 두 단어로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태도와 습관. 누구에게 있는 거? 나에게 있는 거. 하나님을 사랑하는 복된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복받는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하마르티아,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뭐를? 얘기해보세요. 뭐를? 태도와 습관을 멀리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라고? 복 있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 질문을 가지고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볼 수 있죠. 여러분 안에 있는 안 좋은 습관들은 뭘까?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의 노, 상황을 놓고 이 방학 기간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제를 살아갔을 때, 또 오늘 앞으로 하루를 살아갈 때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태도와 습관이 뭐가 있는지 점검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반대로 생각해보면 돼요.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태도와 습관을 가지고 끊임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의 가는 길은 늘 죄인들이 서는 길, 가는 길에 죄인들과 함께 여행을 가는 것처럼 항상 안 좋은 태도와 습관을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사람이 어떻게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시편 일 편 일 절 말씀은 정확하게 얘기해요. 얘들아, 복 있는 사람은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모든 곳에서 모든 상황에서 소망을 발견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태도와 습관들을 날마다 쳐내는 사람들이야. 날마다 끊어내는 사람들이야. 그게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어떤 문화라도, 어떤 즐거움이라도, 혹은 어떤 친구라 하더라도 그것이 정말로 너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행동과 결정과 말과 생각을 하게 하는 것이라면 그 태도와 습관은 끊어내야 된다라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거 하나만 생각하면 돼. 내가 수업을 할 때, 공부를 할 때, 학습을 하고 교과서를 열고 토플을 하고 에세이를 쓰고 뭔가를 제 대학 진학을 준비할 때 이것만 생각하면 돼. 하나님이 어떻게 내가 이 공부를 해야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이 앞에서 계신 선생님이 열심히 무언가를 여러분에게 가르쳐 줄 때 하나님은 내가 이 자리에 앉아서 어떻게 수업하는 거를 기뻐하실까? 이것만 생각하면 돼요. 저는 그걸 모르겠어요 라고 해서 지키지 못하는 사람은 저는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노트에 써보세요. 쉬는 시간 오 분 십 분에 하나님이 내가 뭘 하는 걸 기뻐하실까? 몰라? 기도해보세요. 기도했는데 만약에 하나님이 단어를 외우라고 하시면 단어 외우면 되지. 하나님이 그 시간에 잠깐 쉬라고 하시면 쉬면 되죠. 하나님 그 시간에 잠깐 기도하라고 하시면 엎드려서 잠깐 기도하면 되죠. 그런데 묻지 않고 행하는 모든 일들은 옳지 않은 일이다. 그리고 나의 습관과 태도대로 이 시간에 난 이걸 했어 라고 하면서 내가 했던 대로 그대로 하는 것은 옳지 못한 일이다. 죄인들의 길에 죄인들과 함께 여전히 여러분의 삶을 무너뜨리는 여행, 습관과 태도와 함께 여행하는 일이다. 그런 인생은 우리가 육 절 말씀 눈으로 한번 다시 보세요. 반드시 뭐 한다고 우리가 어제 기억했어요, 여러분? 반드시 뭐 한다고? 망하리로다. 그런 인생은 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태도와 습관을 바꾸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반복하는 겁니다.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주야가 보니 밤낮 쉬도 때도 없이 묵상한대요. 묵상이 뭐야? 묵상은 계속 소리 내어서 작은 소리로 그 소리가 내 귀에 들리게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는 거예요. 사람의 말에는 능력이 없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뭘 알게 된다? 하나님은 반드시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무엇을 알게 하신다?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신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 삶이 명확해진다. 여러분 명확해져요. 뜻을 알기 때문에 일이 분명히 여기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수많은 이, 삼, 사, 오, 육, 칠이 와서 내가 다른 것들을 선택하고 싶은 유혹이 있고 때로는 다른 것들을 선택하는 실수도 범하지만 그 사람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정확하게 박혀지게 되면 정확한 하나님의 뜻은 알고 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에 맞춰 살아갈 때 우리가 시편 일 편에서 말하는 그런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태도와 습관을 바꾸는 건 다른 게 아니야, 여러분. 좋은 태도와 습관을 여러분 삶 가운데 적용시키는 거예요. 그 중에 제가 가장 추천하고 싶은 추천의 습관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 그리고 하나만 더 혹시 오해할까봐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죄인이 아닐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한번 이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것과 상관없이 우리는 죄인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날마다 하나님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좋은 태도와 습관을 갖기 위해서 날마다 내 태도와 습관을 깎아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수만 가지, 수천 가지, 수백 가지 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결국 뭐다? 죄인이다. 그 죄는 사라지지 않는다. 그 죄는 우리가 좋은 습관과 태도를 갖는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깨끗게 되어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여러분 공부할 때, 교과서를 필 때 여러분에게 좋은 태도와 습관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공부 시작합니다. 물론 다 같이 기도하고 시작하지만 하나님 저는 이 공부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고 하나님 저한테 이런 지혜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에세이를 쓰는 사람들, 하나님 저한테 이런 에세이를 제가 이렇게 쓸 건데 소설 쓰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래서 별다른 문장이 아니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보고 감동을 느끼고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는 그런 글들을 쓰고 싶어요. 여러분 좋은 습관으로 교과서를 열고 공부를 하고 수업을 마쳤을 때에도 좋은 습관으로 책상을 정리하고 다음 수업을 준비하고 수업 시간에 친구들과 떠들고 수업을 방해하는 습관이 아니라 수업을 더 행복하게 하는 여러분 개인의 습관들을 가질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도 습관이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면 의무, 의식적으로 눈을 감고 있는 것이 아니라 태도를 바르게 하고, 하나님, 제가 이 짧은 기도 시간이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제가 좋은 태도, 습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도록, 죄인들의 길에 함께 여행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